아, 안녕하십니까. 며칠 있으면 우리나라의 고유 명절인 설날을 맞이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향 나들이를 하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양보운전을 한다면 가족과 함께 즐거운 고향 나들이가 될 수 있는 다섯 가지 안전운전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합시다. 흔히들 안전벨트는 생명벨트라고 합니다. 문제는 우리 모두가 알면서도 실행에 옮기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차량 탑승자 중 앞좌석 안전벨트는 약 칠십삼 퍼센트가 착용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뒷좌석 안전벨트는 거의 착용하지 않는 실정입니다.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하면 연간 약 육백 명의 생명을 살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전좌석 안전벨트 착용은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둘째, 끼어들기, 꼬리물기, 갓길 운행 등 안전운전을 방해하는 행위 등을 하지 맙시다. 빨라야 오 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조금 일찍 가기 위해 끼어들기, 교차로 꼬리물기 등은 사고 발생 위험성이 매우 크므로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차량 고장 등으로 갓길에 정차하는 경우에는 필히 안전삼각대를 주간에는 백 미터, 야간에는 이백 미터 후방에 설치하고 차에서 내려 안전한 곳으로 대피한 후 고속도로 무료견인 서비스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셋째, 음주운전을 하지 맙시다. 차례를 지낸 후 조상님을 기리는 뜻에서 음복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복으로 마시는 술도 가볍게 여기시면 안 되겠습니다. 음주를 하게 되면 속도감을 느끼지 못하고 집중력이 떨어지므로 운전 중 사고 위험성이 매우 큽니다. 음주운전은 본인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생명을 위협하는 행위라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명절 때는 한 차에 온 가족이 함께 타고 있다는 점을 명심하고 음주운전은 절대 금물입니다. 넷째, 운전 중에는 디엠비 시청이나 휴대폰 사용을 하지 맙시다. 운전 중 디엠비 시청이나 휴대폰 사용은 운전자의 전방주시를 저하시키고 디엠비 시청은 음주운전보다 이 배의 위험성이 크다고 합니다.
또한 운전 중 디엠비 시청이나 휴대폰 사용은 정상운전 때보다 제동거리가 훨씬 길어져 사고의 위험성도 크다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출발 전에는 타이어 공기압 등 차량 점검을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 장거리 운행 시에는 출발 전에 반드시 배터리, 브레이크, 각종 벨트 등을 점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타이어는 제이의 안전벨트라고도 합니다. 타이어 외관 상태나 공기압 등을 필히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말씀드린 다섯 가지 안전운전 사항을 준수하여 사고 없는 행복한 설 고향나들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or his bed.